인기글? 신청글에 인기글에 있다고? 나보다 댓글 많은 글 많을 텐데 왜 이게 인기글이지? 자, 어쨌든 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나만 아니면 돼. 아니, 야, 이거 안 되는데 저거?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진짜? 저렇게 높게 어떻게 점프를 해? 아, 안 되는데 진짜? 아, 안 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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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기 어디로 가? 뭐야, 위에 없는데? 뭐 오른쪽에 있나? 여기 저 맞아요? 야, 이거, 야, 되냐 저게? 점프를 하라고? 아, 씨. 아, 야, 진짜 점프하는 거 좀 알아야 되는데 이거? 아니, 야, 점프를 어떻게 해야 되고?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야, 나만 여기서 헤매고 있는 거 아니지? 다른 사람도 헤매고 있는 거지 이거? 거의 꼴찌라고? <laughs> 아니 뭐 지금 태촌이가 꼴찌긴 한데. 아, 야, 머리부터 떨어지잖아 이거. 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대각선 위로. 오케이, 좋아. 감 잡았어, 잡아. 내가 볼 때 여기가 핫스팟이면, 여기 끄트머리 잡고, 자, 반동 한 번, 두 번. 이야! 아이씨. 다른 영상이요? 아, 내가 약간 헤딩주의라서 훈수는 환영해도 영상까지 보고 하고 싶지 않은데. 우와, 오, 되지 않았어? 방금 되지 않았어? 어떻게 해야 맞는 건지 모르겠네 이거. 점프가 나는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돼야 맞는 거야? 여기 포물선 그리면서 갈 수 있어? 이렇게 넘어가진다고? 아, 제가 영상 한번 볼까? 여기서.
와우.
뭐야? 저렇게 된다고? 어떻게? 오오오오! 됐어, 됐어, 됐어. 잠깐만, 잠깐만. 됐어, 됐어. 손 떨려. 아, 잠깐만, 이거 왜 미끄러질 것 같지? 아! 야, 그래도 저기까지 갔다 그래도 최고 기록 저기까지 인정되는 거죠? 반동 준 다음에, 아! 자, 여러분들 11,000원짜리 게임입니다. 꼭 사서 해보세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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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꼴찌 아니야! 꼴찌 아니야! 어디로 가야 되지? 위에 또 있어 뭐? 있네. 뭐야!
야, 이 태초마을 안 가는 거 아니었어, 저기? 야. 아. 우리 동네는 밤마다 울려 총성. 난 그렇게 살아왔어. 빠빠빠삐 빠빠뽕뽕. 아, 이거 참. 이거 다이빙 게임이냐고요? 아니요, 다이빙 게임 아니고 <laughs> 암벽 등반 게임인데, 아, 자꾸 떨어져가지고. 우왁굳 방송 꼴찌 안하기 팁 있어요? 잠깐만.
제가 지금 긴급 강의해드리겠습니다. 꼴찌 면할 수 있는 긴급 강의. 이 게임의 숨겨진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게임의 숨겨진 비밀은 그냥 내가 가고 싶은 대로 팔을 이렇게 쭉 뻗으면은 이렇게만 해도 엄청 많이 가요, 생각보다. 근데 우리가 인간이 이론적으로 납득이 안 되니까 몸을 흔들어서 가려고 합니다. 근데 몸을 흔들면 더 못 가, 많이. 그래서 반동을 하지 마시고 중요한 게 있어요. 이제 손을 뻗을 때 그냥 내가 가고자 하는 위치로 손을 뻗지 말고 대각선 45도 방향으로 위로 뻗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3시 방향으로 뻗는 게 아니라 2시 방향으로 이렇게. 여기서 이제 포인트. 2시 방향에 반대 방향으로 손을 이렇게 둡니다. 예. 한마디로 7시 방향으로 손을 두고 있다가 그러다가 이제 2시 방향으로 가면은 이게 슈퍼점프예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laughs> 살짝 근데 손 터치한 거 봤지 방금? 원래 터치도 못해 초보분들.
자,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 가능할 것 같아요. 예, 깨달았어. 반동이 필요 없네, 이 게임이. 흐츠! 영차! 아, 진짜. 어! 잘못하지 않았어? 아, 잘못하지 않았어? 아, 진짜. 살짝 부족한데, 진짜? 어! 11시 30분이야? 11시 30분이야? 이니셜 D, 나 만화책으로 봤는데, <laughs> 또 뭐야, 또 보라고? 안 돼, 안 돼. 꼴찌 중에서는 내가 제일 지금 우승에 가깝지 않을까? 그래도 감을 잡은 건 나밖에 없지 않을까, 지금? 최초말에 있는 사람 중에서?
양홍이 형, 양홍이 형 제발.
자, 좀 꽈추 쪽을 하고 있다가.
아하, 큰일 났네.
근데 여기 못 넘어가는 사람이 있어? 한 번도 못 넘어갔어, 다들? 그럼 내가 꼴찌 아닌 거 아니야? 10명 정도 있어요? <laughs> 10명이나 있어? 10%는 여기도 지금 뚫지 못하고 3시간 동안 뻘짓한 거야? 저 구간 못 넘어간 사람 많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나의 장점이 뭔지 알아? 내가 배우는 거 좀 느린데 한번 배운 건 안 까먹어. 난 그렇게 살아왔어.
7시 방향으로 손을 두고 있다가 2시 방향으로 가면은 이게 슈퍼점프예요.
7시에서 2시. 2시!
자자자. 흥분하면 안 돼. 천천히, 천천히. 뭐야?
아, 성공했네요. 예, 예.
이거 어떻게 됐나? 아, 이제 나 이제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점프를
오.
오파겐진도 님 별풍 감사합니다.
알 것 같은데, 이제.
<laughs> 할 것 같은데. 대양홍 축하드립니다, 형님.
큰 밑줄 1개 감사합니다.
<laughs> 아, 깨셨네요.
아까시 밑줄님 1개.
예. 오케이. 양홍님 성공.
아, 이제 태초만 아니지, 여기서.
꼴등 탈출.
축하드립니다. 양홍님 꼴찌 탈출.
아, 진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씨.
우아드립니다.
자, 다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름발각대님.
우왁굳님이 컨텐츠 하길래 신청하신 분이니까 전부 다 버튜버던데? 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거 항아리 원 깬 적 있어가지고 신청했는데 나 말고 전부 다 버튜버던데 버튜버 아닌 사람 있어요? 나만 리얼이야? 진짜?
아, 아니야. 있긴 있죠. 그쵸. 있긴 있는데 그 예외로 봐야지.
아, 딱 보니까 다 버튜버길래 아, 이거 내가 올 때가 아닌데 했나?
아닙니다, 아닙니다. 전혀 그런 건 아닙니다.
저 말고 없었어요? 막 리얼 엔진이라고 막 해가지고.
너무 <laughs> 너무 재밌었습니다.